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아멘. 아, 신명기는 이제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어, 과거를 회상하면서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일 점 오 세대, 이 세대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신앙교육을 하기 위한 그런 어, 이제 모세의 설교입니다. 이제 신명기 이 장에서는 이제 광야의 사십 년 방랑 생활을 마치고 때가 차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도록 이제 하나님 행진을 명령을 합니다. 아, 이제 광야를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이제 들어가라고 하시는 그런 명령을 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행진 시의 주의사항을 여기서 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는 그 행선지에 있는 나라들, 그 나라들을 이제 통과도 하고 또 지나도 가게 될 때에 아, 이제 주의사항인데, 아, 절대로 어떤 나라와는 싸우지 말고 그 지역에 들어갈 때는 뭐 물도 어, 빵도 이거 사서 먹어라 이렇게 말하고, 어느 땅에서는 이제 그 땅을 차지하라고 허락을 하는 내용이 나와요. 오늘 본문에 읽은 어, 신명기 이 장 사 절 오 절 말씀은 이제 에서의 땅, 그러니까 세일산 부근이라고 표현을 하지요. 에돔 땅이라고 나중에는 그렇게 부르죠. 아, 이 에서의 후손들에게 주어진 세일산 주변의 땅은 하여튼 절대로 침범하지 말아라. 어, 지나갈 수 있을 때라도 어, 물이라든지 이런 것들 사서 먹고 어, 그렇게 그들에게 절대로 어떤 해를 끼치지 말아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세일산 지역은 에서의 후손들에게 하나님 주신 기업이라는 거예요. 아, 이전에 아마 하나님께서 이삭의 이제 둘째 아들 아, 그 야곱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을 이제 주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이어지는 그 땅, 아, 그 약속했던 가나안 땅은 그들에게 주지만, 그 이제 야곱의 형 에서 같은 경우는 세일산을 유업으로 주기로 하나님 작정하셨는데, 아마도 그 시기는 이러 정확하게 뭐 명백하게 말씀은 안 하세요. 그러나 세일산 지역으로 자발적으로 에서가 떠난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삭이 살아생전에 야곱이 이제 밧단아람, 그의 외갓집 밧단아람에 갔다가 이제 자녀들과 이렇게 함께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아, 돌아왔을 때 그때의 에서가 에서하고 야곱하고 이미 뭐 너무 그 가축들이 많아요. 그들은 목축업을 하고 있었는데 에서도 가축이 많고 야곱도 가축이 많아서 땅이 용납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 그때 이제 에서가 세일산으로 물러갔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버지 야, 이삭이 아, 이제 죽은 이후에 그 후손들을 얘기하는 대목에서 그렇게 써 있어요. 아, 그때 자발적으로 동생 야곱하고 함께 있지 않까 아니하고 가나안 땅을 떠나서 세일산으로 갔을 때 하나님은 그때 그에게 그 지역 일대를 기업으로 주시기로 이렇게 작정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이제 에서의 후손들에게 주신 세일산 지역은 아 이제 이후에도 이렇게 절대로 침범하지 말아라 라고 금령을 내리신 것이죠. 모압과 암몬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압과 암몬 이 두 사람은 이제 민족의 이름으로 후일이 되지만 원래는 이제 롯의 후손들이죠. 롯이 아 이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그때 이제 피해서 그렇게 해서 낳게 된 후손들인데, 아, 모압이 큰아들이고 아, 이제 암몬이 둘째 아들이 됩니다. 그런데 그들의 후손들이 어디에 거주를 했냐면 요압 동편 땅에 거주를 했습니다. 요압 동편 땅에, 아니 요단 동편 땅에, 지금의 요르단 지역이죠. 그 지역에서 번성을 했는데 그 지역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셨기 때문에 그 지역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과를 하게 되는데 절대로 그들과 싸우지 말고 시비 걸지 말고 조용히 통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함을 받아서 지날 때 그들이 허락도 하지 않아요. 자기네 땅 들어가는 것을 허락도 하지도 않고 그래서 다 우회를 합니다. 우회를 하고 어, 어, 조용히 옆으로 이렇게 멀리 돌아가는 거죠. 아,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아, 그 광야 길을 걸어가는 게 힘들고 그랬겠지만은 결국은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회해서 그들과 다투지 않고 아, 그렇게 해서 돌아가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장 후반부에 보면은 아모리 사람들의 경우는 달라요. 아모리 사람들의 이제 두 나라가 있었는데 헤스본 왕 시혼하고 또 바산 왕 옥이 있었습니다. 이 두 나라는 굉장히 광대한 또 땅이기도 해요. 요단 동편 땅. 근데 하나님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은 아니었어요.
그들이 막아섰어요. 원래는 평화의 언약을 먼저 평화를 선포를 했어요. 우리 조용히 지나갈 테니까, 그리고 뭐 먹을 것도 다 사서 먹을 거니까 우리 지나가게만 해달라고. 근데 그들이 이제 듣지 않고 전쟁하려고 나오지요. 결국은 그들과 맞서 싸워서 이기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땅을 다 차지하게 하시지요. 그 땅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제 기업으로 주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그렇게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도록 하나님이 허락을 하신 거죠. 이런 신명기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각 민족이나 나라에게도 기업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민족에게도 이 나라를 기업으로 주신 거죠. 그래서 이 나라를 말하자면 일본이 뭐 빼앗으려고 덤벼들어 여러 번 했잖아요. 아, 임진왜란 때, 정유재란 때도 그랬고, 그리고 또 아, 이, 이 얼마 전에 이십 세기 초 아, 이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신 거죠. 보호해 주시고 다시 되찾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막아주시고 그 대가를 또 일본 또 치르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 기뻐하시는 그 어떤 백성에게 어떤 민족에게 다 살도록 허락하시는 기업의 땅이 있어요. 신명기 마지막 부분에도 하나님 이스라엘의 수요대로 각 나라에게 그 경계를 주셨다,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래 이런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이 있는데 침범하거나 빼앗거나 하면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심판하시고 침략행위를 반드시 하나님이 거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하십니다. 아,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한 가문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기업을 주셔요. 아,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살 수, 어, 살아가는 여러 가지 어, 삶의 환경을 주신단 말이죠. 개인에게도 마찬가지고 다 각자에게 하나님이 몫을 주시는 거죠. 근데 그것들을 어, 함부로 침범을 하거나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신명기 이십칠 장 십칠 절에도 그의 이웃의 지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잠언서 이십이 장 이십팔 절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옛날에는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의 땅을 가족별로 주었잖아요. 근데 그 이웃집 가문하고의 그 지계표, 표를 하거나 지계석, 돌을 이렇게 경계석을 세우거나 이렇게 했어요. 근데 어, 나무 땅이 더 탐나면은 더 넓은 땅을 가지려고 한다면은 어, 이 자기 지계표를 멀리 자기 기업의 땅에서 멀리 이렇게 하면 내 땅이 넓어지잖아요. 상대방 땅은 줄어들죠. 기억이 나는 게 옛날에 그 어르신들끼리 한 번씩 물싸움이 나고 아주 그, 아니 그 아주 화를 내면서 서로 싸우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왜냐하면은 그 논길이의 경계선이 이제 지나가는 밭인 논인데 길이 있어요. 거기도 걸어가고 길어가는데 어, 봄이 되면 한 번씩 어떤 분이 싹 깎아요. 자기네 그 지나가는 길에다가 삽으로 다 깎아내가지고 지나가는 길이 이게 좁아요. 미끄러져요. 너무 좁으니까. 그럼 두 사람이 막 싸우지요. 어, 기억이 납니다. 어떤 두 분이 막 욕심이 나니까 자기네 땅을 넓히려고 하니까 지나가는 길을 깎아서 좁게 만들어서 지나갈 때 보면 미끄러지는 그런 경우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다 각자에게 주신 기업이 있는데 그것을 탐을 내서 지계표로 옮기거나 하면 가만두지 않겠다. 심지어 왕이라도 그랬잖아요. 옛날에 아합 왕이 하나님 주신 나봇이라는 사람에게 주신 나물밭이, 땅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보리를 짓고 밀을 짓는 곳인데 그걸 아합 왕이 자기가 돈 주고 사가지고 그래서 그걸 나물밭으로 좀 하고 싶었어요. 정치인은 이세벨이 하니까 자기는 이제 나물밭이나 기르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 나물밭을 하겠다는 생각이 뜬금없이 들어서 그걸 욕심을 내요. 그래도 이제 나는 하나님 주신 조상 대대의 기업인데 왕이시여 내가 팔 수가 없습니다. 신앙적 고백이거든. 근데 그걸 가지고 결국은 욕심을 내서 그 아내와 이제 공모를 해서 결국은 죽이죠. 그 아들들까지 죽여요. 불법 재판을 벌여가지고 빼앗아 버리죠. 하나님 결국은 그 집안을 다 삭스리를 하고 나봇의 그 피를 흘린 곳에서 이 개들이 네 피를 핥으리라 한 말대로 결국은 그렇게 해서 그가 전쟁터에 나가 죽고 그의 병거에 피를 개들이 와서 핥아먹는 그런 일을 범하지. 남의 기업을 탐낸 대가를 하나님이 무섭게 지불을 하게 한 거죠. 그, 어, 그 함부로 남을 어떤 권력이 있다고 해치면 그 대가를 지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이 이제 나라만이 아니라 기업이나 이런 것들도 다 여기에 해당해요. 그리고 기업 합병, 어, 뭐 독과점, 뭐 이런 것들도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지요. 함부로 막 강제적으로 어, 이렇게 적대적 엠에이라고 하는 건데 상대방을 그냥 이 약점이죠. 어떤 기업이 좀 약하고 그러면은 아, 그 약점을 잡아서 완전히 그 손해를 끼쳐서 자기 것으로 삼켜서 먹어버리는 그런 못된 짓을 하는 것도 좋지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기업이 있다. 어, 동종의 어떤 일들을 하는 사람이 잘 돼요. 성장이. 왜 하나님이 그 사람이 주신 몫이에요. 그 사람이 주신 축복이에요. 그 사람의 어떤 어, 번성이나 어, 잘 되고 성공하는 것을 기뻐하고 축복하고 우리 자신의 것은 우리 자신의 것으로 만족하고 어, 자족하고 탐내지 말고 해를 끼치려지 하지 말고 그런 사람이 돼야 이런 사람이 하나님이 축복하는 거죠. 우리의 몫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분깃 이상의 것을 추구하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 하나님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에서, 모압, 암몬 다 기업을 주셨는데 절대로 침범하지도 말고 해하지도 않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그 뜻을 항상 우리 마음속에도 새겨서 늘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감사하고 자족하고 어, 기도하고 우리의 것으로도 만족하며 하나님께 주신 기업을 잘 소중히 여겨서 내게 주신 것들을 소중히 여기고 자족하고 잘 갖고 나가는 저와 우리 자녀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